영화를 보는 동안에는 재밌는데 끝나면 허무해지는 영화 독전 리뷰입니다.
돈줄 명줄거리 다 날렸거든.
이 선생이라는 마약왕이 부리는 마약 조직이 의문의 폭발 사고 이후 분열되고 맙니다.
어떤 한 인간을 존나게 집착하다 보면
그 사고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 락, 그리고 이 선생을 오래전부터 추적해온 원호는 락의 도움을 받아 마약 조직의 수뇌부로 한 걸음씩 다가가는데요.
정말로 이 선생님이 이러신 거라고요? 잡으러 가자.
홍콩 영화를 리메이크한 액션, 스릴러, 범죄 영화입니다.
사람 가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영화는 독전인데요. 자, 이 영화는 처음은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영화를 저보고 두 번 보라 그러면 절대 못... 그렇기 때문에 그 아쉬운 부분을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리뷰 역시 앞부분에는 스포가 없는 가이드 리뷰, 그리고 중반부 이후에는 스포가 있는 왜 내가 이 영화를 두 번 보고 싶지는 않은지에 대한 이유를 어, 스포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 영화는 결말을 얘기해야만 제가 아쉽게 느낀 부분에 대한 설명이 충분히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가이드 리뷰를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화는요, 영화를 보는 동안에는 정말 재밌습니다. 영화의 전체적인 그림도 이쁘고 캐릭터들도 독특하고 배우들의 연기력도 너무너무 훌륭하고 뭐 속도감도 빠르고 상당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예요. 정말 간만에 극장에서 팝콘이랑 콜라 마음대로 편하게 먹으면서 보기 딱 좋은 그런 오락 영화라는 겁니다. 진짜 말 그대로 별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예요. 미장센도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뭐, 뭐 촬영, 조명, 미술, 의상 뭐 하나 할 것 없이 상당히 세련되고요. 편집도 그에 맞게 착착 잘 붙습니다. 물론 저는 가장 인상에 남는 거는 음악이었어요. 이 달파란의 음악 역시 이 영화의 어떤 분위기, 어, 적당히 긴장감 넘치게 하고 적당한 반전도 있고 적당한 볼거리에 잘 맞는 그런 음악들도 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야기 시작 역시 불필요한 전조들을 싹 걷어내고 그냥 시작부터 바로 사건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몰입해서 영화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늦게 들어오시면 이 앞부분 놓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에 등장하는 정말 많은 배우들, 이 캐릭터들도 모두 매력적인데요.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과장되고 인상적인 모습들은 좋습니다. 예, 뭐 이렇게 좀, 좀 이렇게 유치하고 오글거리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각각의 배우들이 정말 재밌고 인상적인 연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배우들이 선보이고 있는 어떤 연기력 대결도 흥미진진하고요. 중반까지도 그 긴장감이 상당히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즉, 이 영화는 캐릭터 쇼에 가까운 영화라는 거죠. 뭔가 착착착착 사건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그 이야기가 주는 쾌감보다는 배우들이 던져주고 있는 이 스크린 안에서 펼치는 연기력 대결, 뭐 캐릭터 쇼가 훨씬 더 매력적인 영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에 등장하는 고 김주혁 씨나 차승원 씨, 박해준 씨의 연기들 모두 다 재밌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 조진웅 씨 그리고 류준열 씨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류준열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뭐 라이브나 다른 리뷰에서 이병헌 같은 모습이 좀 보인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영화를 보시면 정말 많이 이병헌의 모습이 오버랩이 됩니다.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류준열이라고 하는 배우를 극장에서 더 많이 보게 될 것 같고, 이 배우의 미래가 훨씬 더 기대가 됐어요. 그러나 이 영화는 후반부에 가서는 다소 허무하게 느껴지는 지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알고 보면 캐릭터들의 목적이 겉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주인공인 조진웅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뭐 이 선생을 잡기 위해서 사건에 뛰어들었지만 영화가 진행되다 보면 뭐 이 선생이 중요하긴 한 거냐? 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나오면 그저 겉멋만 잔뜩 들어있는 캐릭터들밖에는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마치 나 너무 매력적이지? 야, 나 독특하지? 야, 나 개성 넘치지? 나 되게 센 캐 같지? 하다가 끝이 나고 만다는 겁니다. 그리고 김주혁의 파트너인 진서연 씨나 조진웅의 파트너인 강승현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영화에 그렇게 필요가 없는 캐릭터였어요. 그저 멋있고 독특하고 매력적인 여배우의 모습만 보여주다가 소모돼버리고 맙니다. 악역인 김주혁만큼이나 무시무시하고 인상적인 악역처럼 보이지도 않고요. 뭐 베테랑에 등장했던 장윤주 씨처럼 뭐 소소한 감초 역할조차도 하지 않고 그냥 뭐 스르륵 사라져버리고 만다라는 거죠. 정말 어, 아쉬웠어요. 특히나 이 영화는 이 선생이라고 하는 이 베일에 가려진 마약왕을 잡겠다는 게 목적인데, 그 목적이 중반부 이후부터는 매우 흐릿해지고 왜 주인공이 그렇게 이 선생을 잡으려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야 뭐 영화의 악당이니까 잡으려고 하겠죠. 또 악당들은 왜 그렇게 이 선생에 집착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야 뭐 라이벌이니까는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선생을 잡아서 결국 뭐 하겠다는 건지 의미와 목적이 흐릿해지고 긴장감 넘치던 중반부를 넘어서면 사실 누가 누군지 어느 정도 눈치가 채지기 때문에 뭐 액션도 펼쳐지고 화려하고 뭐 정신없게 영화가 흘러가지만 그렇게 흥미롭게 느껴지는 후반부는 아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영화의 엔딩에 가면요, 네, 영화가 그냥 느닷없이 갬성으로 끝납니다. 마치 열린 결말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거는 열린 결말도 아니고, 그렇다고 관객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는 결말조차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보는 동안에는 뭐 약간의 단점도 있고 뭐 조금 유치하고 뭐, 뭐 하긴 하지만 그런대로 재밌게 즐겁게 볼 수가 있는데, 이 허무한 결말 때문에 극장 밖을 나오는 순간 갑자기 재미없어지는 영화가 돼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기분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에 느낀 아쉬움, 이 영화에 느꼈던 단점, 그리고 이 영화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어땠을까라는 어, 스포 리뷰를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포함된 리뷰, 즉 결말을 다 까발린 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 이후부터는 어, 영화를 보셨거나 혹은 영화를 안 보셨더라도 뭐 상관이 없는 분들만 어, 스포 리뷰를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스포일러 리뷰 시작합니다.
야, 뭔데 이렇게 스포일러 리뷰 인트로가 이렇게 긴장감 넘치는지 모르겠어요. 예. 자, 이 영화의 극을 이끌어가는 존재는 어쨌든 이 선생이라고 하는 존재일 겁니다. 그러나 정작 영화에서는 그 미스테리, 그리고 그 미스테리가 어떤 장치로서 제대로 부각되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이 선생을 조금 더, 이 선생이라고 하는 존재를 조금 더 살릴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이 안에서 큰 틀을 바꾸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그 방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중간 보스인 김주혁 씨의 진화림을 먼저 예로 들어보죠. 이 선생이 어, 만약에 김주혁이 생각한 가상의 인물이다 라고 한다면 한국에 온 이유는 이 선생을 죽이고, 혹은 이 선생이 가상의 인물이라면 이 선생의 조직을 없애고 내가 바로 이 선생이 될 거야 라는 순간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류준열이 쏴 죽이는 거죠. 그렇다면 조진웅의 입장에선 마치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것처럼 보여도 류준열의 입장에서는 이 선생을 위협하는 자를 하나 더 죽이게 된 셈이 되니까요. 두 번째 중간 보스인 차승원의 브라이언 이사를 또 한번 예로 들어보죠. 뭐 종교적인 색깔도 좀 있고 나름 뭐 이 선생의 조직을 주변에서 이렇게 살펴본 결과 이 선생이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모르겠지만 신격화해버린 거죠. 사이비 교주들은 자기를 메시아라고 칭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선생이라고 하는 존재는 차승원한테는 어떤 가상의 신과 같은 존재고 내가 이 선생이야 라고 착각을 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걸 정말로 믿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선생이 저질렀던 과거의 방식과 똑같은 범죄를 저지르는 거죠. 영화에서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류준열이 탁 등장해서 사실은 류준열이 이 선생이라고 밝혔을 때 진짜 내가 신이라고 생각했던 존재를 만난 이 사이비 교주 같은 브라이언의 반응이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거기다가 눈치 빠른 관객들은 이미 류준열이 이 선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 영화가 이 선생이 누구냐를 잡는 게 아니고 이 선생이라고 생각될 만한 의심이 드는 인물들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뭐 유주얼 서스펙트처럼 혹시 쟤가 이 선생 아니야? 혹시 쟤가 이 선생 아닐까? 혹시 쟤가 절름발? 라는 장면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관객들이 판단을 할 때는 아, 류준열이 이 선생일 수도 있겠네라는 의심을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영화 중간에 적어도 관객들을 속이기 위해서 류준열은 이 선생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아니다라는 알리바이를 한 번쯤 심어줄 필요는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었죠. 오히려 브라이언이 처음에 나타났을 때 류준열이 이 선생이 시킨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아, 류준열이 이 선생이고 저 한번 떠본 거구나라는 확신이 들어버려서 오히려 알리바이처럼 전혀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 영화의 엔딩도 정말 허무한 게 조진웅하고 류준열이 이렇게 만나서 감성으로 끝나버린다는 거죠. 아니, 이 둘 사이에 어떤 케미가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내부자들의 조승우나 이병헌 씨처럼 서로 뭔가 감성적으로 이성적으로 그리고 서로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공감대를 이룬 캐릭터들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서로의 목숨을 한 번씩 살려준 게 전부예요.
근데 그것만으로 마지막에 만나서 갑자기 야, 너는 행복이란 걸 느껴본 적 있냐? 그래서 막 눈물 막, 막 그렁그렁 해가지고 막 알래스카인지 어딘지 막, 막 산 막 하면서 총소리 탕 하고 끝났어. <laughs> 관객들은 누가 누구를 죽인 게 궁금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감독 스스로조차도 결말을 내지 못한 상당히 무책임한 엔딩처럼 느껴졌어요. 오히려 열린 결말로 영화를 끝낼 거였다면 이 둘이 만난 순간 이후가 아니라 둘이 만나기 직전에 끝냈더라면 어땠을까? 뭐 예를 들면 조진웅이 어디론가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 선생의 지피에스 위치가 찍힌 이 지피에스 화면이 점점 클로즈업 되면서 삑삑삑삑삑 되면서 이게 점점 가까워지면서 딱! 그러면 이제 관객들도 야, 쟤 이 선생 잡으러 왔구나. 와, 쟤 처음부터 끝까지 잡는다 잡는다 정말 내 손으로 잡는다 하더니 진짜로 잡으러 왔네 하면서 뭔가 쾌감을 느끼면서 끝나지 않았을까요? 예, 이거는 뭐 저의 어떤 예, 음, 단순한 예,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 영화는 영화를 보는 동안에는 재밌었지만 이 영화의 결말을 보고 나와서는 어, 류준열이 이 선생이었네라는 걸 알았어도 뭐 두 번째 볼 때, 세 번째 볼 때 아, 저래서 류준열이 저런 대사를 한 거구나. 아, 류준열이 저래서 저런 대사를 한 거구나. 아, 저, 저 복선이 이런 의미였네라는 걸 재발견하는 의미가 있는 영화가 됐을 텐데 이 영화는 엔딩을 보고 나오면 다시 볼 필요가 없어요. 다시 보면 정말 허무하거든요. 자, 이 영화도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서 구독자분들의 뭐 한 줄 평 궁금한 것들을 받아봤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어, 리비영이 목수님께서는 고개 돌리고 하는 드립 많이 넣어주세요. 싫어. 브로콜리님께서는 예고편을 배신 안 하는 영화였나요? 어, 예고편은 어, 잘 만든 광고였다. 박상욱님께서는 한국 영화의 장점은 미장센은 너무 좋다는 겁니다. 단점은 미장센만 좋다는 겁니다. 이번 독전 영화도 주제가 잘 드러나지 않는 그저 한국 영화인지 궁금합니다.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합니다. 예, 좀 휘리리 사라졌죠. 씨에이치썬님께서는 기대치를 낮추고 낮춘 후에 봐야 되는 영화, 망작까지는 아니고 평작이진 않을까라고 하셨는데 뭐 요새 한국 영화들이 하도 볼만한 영화가 없다 보니까 뭐 이것도 뭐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런대로 뭐, 뭐 두 시간 뭐 쑥 보낼 수 있는 영화이긴 해요. 휠리휠리님께서는 최근 한국 영화 중에선 독보적으로 돋보였습니다. 그만큼 한국 영화들이 문제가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가 엄청났지만 류준열이라는 배우가 이 정도였나 싶었어요. 네, 더킹 때보다 삼십 배 발전한 느낌. 예. 저는 뭐 예전부터 눈여겨보긴 했지만 이 영화가 아마 류준열 씨의 최고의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을까. 김영재님은 히스레저의 조커 이후 김주혁의 진하림은 인생 연기였다. 뭐 마지막 유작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정말 좋은 연기를 선보였으나 캐릭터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는 예, 역할이긴 했어요. 박세현님께서는 한국 영화가 드디어 탈바꿈 하나 싶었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분위기만 어, 탈 한국 영화였을 뿐 나머지는 여느 한국 범죄 양산형 영화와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아쉬운 영화였습니다. 먹자님께서는 중이병 걸린 악당만 나오는 영화 너무 후까시 잡는다. 조진웅님 어떻게 유유유. 어, 흥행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거겠죠. 예. 근데 뭐 만화 같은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이런 정도의 중이병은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구제하기 인간, 난 재미있던데? 저도 보는 동안에는 재밌었거든? 자, 이렇게 앞으로 리뷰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한 줄 평, 궁금한 거, 그리고 재밌는 드립 같은 것도 같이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후에 유튜브 커뮤니티 탭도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화 보고 오신 분들 계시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 엉준이 앞으로 영화 리뷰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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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도움이 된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성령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차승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선창역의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연 역의 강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전에서 서영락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